고등학교 선택과 학군의 선택, 이거는 정말 학습 그리고 입시에 갈수록 점점 더 큰 영향을 어, 끼치는 것 같아.
그치.
근데 이 현실적으로 중요한 문제에 대해서 조금 잘못 알고 계시는 경우가 꽤나 많은 것 같아.
음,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한번 허심탄회하게 솔직하게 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죠. 한 번에 싹 정리 한번 해보자고.
싹.
화이팅!
화이팅.
최근 고등학교를 자퇴하는 아이들이 늘고 있어.
응,
이게, 이게 물론 이제 코시국이라는 특수한 상황도 원인이 있겠지만 더 근본적으로는 지금 다니고 있는 고등학교가 본인의 대입에 유리하지 않다.
그치.
상황이 오히려 불리하다라고 판단을 한 거겠지.
응,
그리고 최근에 어, 정시 수능 전형의 모집 인원이 증가하니까 어, 그치, 그런 상황이 좀 더 가속화되는 부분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보고, 또 아니면 애초에 고등학교 선택 자체를 어, 조금 어, 좀 잘못 생각을 했을 수도 있다 라는 거거든.
증가. 그것도 약간 부채질 하는 것 같아. 음, 잘못됐을 수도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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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이처럼 고등학교 선택, 그리고 더 근본적으로는 학군의 선택이라는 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 자, 일단 시작하면서 그냥 대전제는 대입을 놓고 한번 얘기를 해보자고.
대입. 그치.
뭐 여러 가지 기준에 따라서 이야기가 달라질 수 있지만 어, 오늘의 기준은 정말 딱 대입 하나만 가지고 현실적으로 제일 또 중요하니까 이야기를 좀 나눠볼 텐데, 자, 질문 한번 해볼게.
응, 달라질 수 있어. 응,
자, 만약에 만약에 우리 이번 영상을 통해서 어, 뭐 학군 이야기도 할 거고 고등학교 선택 얘기를 하겠지만, 고등학교 선택도 특목 자사고에서부터 일반고까지의 선택 기준, 자, 이런 이야기들을 해볼 거잖아.
응, 응.
특목 자사고와 일반고 중에 선택을 한다면 뭘 선택할 것 같아?
뭐, 일단, 특목 자사고가 더 낫다고 봐.
뭐 쉽게 예상할 수 있는 답이, 답이었고, 이유는?
나, 그치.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우선적은 아까 우리가 대입을 중심으로 보자고 했잖아. 당연히 입결이지. 응,
뭐 입결이 좋지.
응,
어, 서울대 기준으로 봐도 어, 서울대를 가장 많이 보낸 어, 상위 고등학교들이 대다수가 특목 자사고이니까 입결이 좋은 거야.
맞아. 응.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거고. 또 그거 말고는 없을까?
그 말고 일단 좋은 교육 환경에서 공부한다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아무래도 학교에서 그 우수한 애들을 교육시킨다라는 이유로 여러 가지 이제 학교 프로그램이라던가 아니면 선배들 입시 실적이라던가 뭐 여러 가지가 뭔가 높은 목표를 갖고 있는 애들한테 분명히 도움이 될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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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응,
뭐 전반적인 커리큘럼이라던가 또 아이들의 어떤 좀 그런 분위기, 면학 분위기, 경쟁하는 분위기, 아무래도 도움이 될 것 같고, 또 뭐가 있을까?
응. 분위기. 응, 그치. 음, 좀 전에 얘기랑 좀 연결이 되는 건데 나는 애들이 나중에 대학에 가거나 사회에 나가서도 사실 한국 사회에서 인맥, 뭐 동창 뭐 이런 거 무시할 수 없잖아.
음, 인맥.
난 그런 측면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
음, 뭐,
음, 아무래도 친구들도 다 잘 풀렸고 뭐 이럴 수 있잖아. 음.
뭐 그렇긴 한데 그건 조금 case by case다. 나는 사실 어, 음, 뭐 그런 도 있지만 그거를 생각하고 가는 건 또 아니잖아, 그치?
음, 뭐 이견 있을 수 있지.
또 아닌 경우도 많아. 어, 연락 안 하고 지나는, 지내는 애들 많더라고. <laughs> 보니까 주변 지인들 보니까.
그렇긴 하지만, 음,
자, 그러면 과연 정말 특목자사고가 장점만 있을까? 이렇게 얘기만 들으면 아, 무조건 갈 수 있으면 무조건 가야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물론 장점이 많고 크겠지만 사실 단점 혹은 어, 신경 써서 고민해 봐야 되는 포인트가 있지.
음,
뭐니 뭐니 해도 내신.
맞아.
자, 아까 공부 열심히 경쟁적으로 하는 친구들 속에서 좋은 분위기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반대로 따지면 그만큼 치열하다는 얘기거든.
맞아.
아, 뭐 이것도 이제 학교 나름이겠지만 사실 내신이 상대평가로 평가가 되는 경우에 이거 정말 내신 따기가 어렵잖아.
잘하는 애들이 몰려있으면 뭐, 음, 확실히 불리하지.
어,
뭐, 한 문제, 뭐 한 문제도 아니지, 뭐, 정말 반문제로 아이들 뭐 등급이라던가 이런 게 확 나뉘기도 하고. 음,
그렇지. 정말 치열한 내신에서 내신이 만약에 좀 바닥권으로 내려가 버린다라고 하면 좋은 학교가 무색하게 입시에서는 사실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맞아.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자존감도 엄청나게 많이 떨어질 거야.
맞아. 그런 문제도 생기지.
음,
아, 나 분명히 잘했는데 여기 오니까 바닥이네?
음, 맞아.
그러면서 어, 특정 성향의 아이들은 학습 의욕을 좀 잃는 경우도 사실 있고.
음,
자, 뭐 내신도 문제겠지만 가장 또 자주 발생하는 문제가 진로와의 미스매치야.
음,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예를 들면 영어 같은 경우에 영어를 잘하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외고를 가야지 라고 생각하는 아이들이 되게 많이 있단 말이야.
음, 음, 음.
많이 있어 왔고. 근데 특별한 진로에 대한 고민이 없었어. 그냥 영어 잘하니까 외고, 공부 좀 괜찮게 하니까 외고를 간 건데 막상 나중에 보니까 아, 갑자기 의대가 가고 싶네? 뭐 이렇게 생각이 바뀐다라는 거야.
음,
이거는 되게 곤란해지는 거거든. 자, 사실 특목 자사고, 특히 특목고는 대다수가 수시의 강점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근데 외고를 가서 의대를 수시로 간다라는 건 사실 생각하기가 좀 어려운 <laughs> 이야기잖아.
그치.
뭐 그런 부분들이 있을 거고.
최근에 또 기사 엄청 많이 나왔어.
음, 맞아.
어, 국민 세금으로 이제 아이들이 학교 다니는 영재고, 음, 영재교 같은 경우에 이제 의대 입시 때문에 문제가 많이 되고 있잖아.
영재학교. 맞아. 그래서 뭐 그 장학금을 회수하고 수업료를 회수하고, 거기가 영재학교 중에 경기과고였나?
음, 음, 맞아.
뉴스에 난 게 뭐 그런 케이스도 있고, 다른 지금 영재학교에서도 어 그렇게 한번 그렇게 조치를 취할 수 있다라는 라는 이야기도 있고, 한과영은 아예 뭐 예전부터 취소라 그랬나?
음, 맞아. 음, 맞아. 음, 맞아.
어, 뭐 강수를 둬서, 음, 왜냐면 영재학교는 기본적으로 이공계 어, 인재를 육성하겠다의 취지고 국가 세금이 많이 들어가는 곳이기 때문에 그런, 근데 사실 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전반적으로 어, 처음부터 좀 많이 이렇게 제도적으로 막아놓는.
이공계 인재를 육성하기 위한, 맞아. 음,
자, 그러면 반대로 학생 입장에서는 의대 가고 싶을 수도 있는 거잖아.
그치.
그게 너무 나쁜 게 아닌데, 그렇다면 만약에 정말 그렇게 불이익이 생긴다면, 불이익이 명확하다면 아예 선택을 안 해야 되는 거.
음, 음, 음.
아까 외고처럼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런 것들도 사실 좀 고려를 해봐야 된다. 그래서 진로와의 미스매치는 상당히 되게 크리티컬할 수 있다.
그치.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렇고. 자, 특목고랑 또 자사고가 좀 차이가 있잖아. 내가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자, 특목고는 수시에 강하고, 대부분 특목고 아이들은 수능 봐서 정시로 가는 경우는 거의 드물잖아.
그치. 뭐 대치동 와서 다시 수능 준비한다는 애들도 있더라고.
뭐 그거는 이제 정말 나중 이제 졸업한 이후에 어떤 선택일 수 있는데, 대다수는 이제 수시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대학을 진행, 어, 진학을 하고, 근데 자사고는 약간 상황이 다른 것 같아.
음, 음,
자사고는 학교마다 아, 다 다르다. 그래서 특정 학교들은 수시로 많이 보내고, 또 어떤 학교들은 정시에 좀 더 강점이 있고, 그래서 자사고는 조금씩 다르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 다음 또 서울형 자사고들이 있잖아.
맞아. 음, 음.
아, 서울형 자사고. 어, 사실 서울형 자사고의 입결을 좀 들여다보면 전국 단위 자사고랑 좀 많이 달라. 아, 그래서 경우 사실 어, 되게 많고, 그래서 그냥 자사고다라고 해서 그냥 무턱대고 어, 생각하실 게 아니라 이거는 최근 입결을 한번 어, 조사를 해보시고 한번 선택을 서울형 자사고 같은 경우에는 어, 따져보셔야 된다.
이름만 자사고인 곳들도 있지, 사실. 음,
아, 지금 자사, 특목 자사고와 관련돼서 외고, 국제고, 자사고는 이천이십오 년에 폐지, 즉 일반고로의 전환이 예고가 되어 있잖아.
음.
물론 지금 되게 뭐 여러 가지 법률적인 이슈, 정치적인 이슈들 나오고 있지만, 아무튼 어, 이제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일반고로 전환이 된다라고 지금 되어 있는 상태인데, 근데 이게 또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계시더라고.
이슈들이 많지.
그 과고 영재고도 특목고니까 그것도 없어져요? 이제 그건 아니지.
음, 그치.
어, 외고, 국제고, 자사고만. 그러니까 어, 뭐 과고도 영재고도 영재학교도 존속이 당연히 되고, 예술고, 체육고 뭐 이런 건 다 유지가 된다.
음,
근데 이 폐지가 된다, 사실 없어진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일반고로 전환이 된다라는 거의 의미인데, 일반고로 전환된다라는 것의 의미는 두 가지지. 첫 번째는 선발권이 없어진다. 그러니까 공부를 잘하는 애들만 이렇게 따로 뽑을 수가 없다라는 거고, 이거는 이제 학부모님들 입장에서 학교 선택을 할 때 뭔가 이제 전환이 된 학교는 어떨까라고 했을 때, 어, 사실 이름만 남아있지 뭐 알맹이는 다 바뀐다고 봐야 되거든.
음, 그치.
그리고 이제 교과목, 그렇지, 그거를 어, 뭔가 어, 기존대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물론 이제 무상교육에는 해당이 되겠지만 일반고로 전환이 되면 그런 부분들이 있을 건데, 그래서 충분히 예상되는 포인트는 뭐냐면 최상위권 아이들은 이제 외고, 국제고, 뭐 자사고의 선택지가 없어지면 과고 영재학교로 많이 쏠림 현상이 있을 수밖에 없고, 그리고 해외 유학을 가는 애들도 많이 늘 거야.
교과 자율성이, 음, 음,
왜냐면 항상 수월성 교육, 엘리트 교육과 관련돼서는 항상 수요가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더 치열해질 거다.
있지. 음.
그런 부분들이.
그리고 이제 교육 특구가 더 빡세지겠지.
맞아. 아, 교육 특구가 더, 더 치열해질 수밖에 없다.
음. 경쟁이 엄청 치열해질 거야. 음.
왜냐면 그런 수요가 사실은 이제 또 일반고 안에서 뭔가 흡수가 돼야 되는데, 아무래도 교육 특구에 있는 일반고라고 하더라도 이름 있는 학교들로 좀 쏠림 현상이 더 강해질 수밖에 없겠지.
그치. 아, 내가 이천이십일 년도 서울대 입결을 봤더니 거의 대부분 이제 자사고, 이제 전국 단위 자사고, 그다음에 뭐 특목고 이런 거 중심으로 이제 배치가 돼 있는데 그 중에 눈에 띄는 일반고 세 개 학교가 그래도 상위권에 있더라고.
음, 음,
근데 세 개 학교가 모두 서초구에 있는 학교였어.
음, 음.
그렇게 뭔가 지역 쏠림이 확실히 나타날 거야.
그렇지. 뭐 서초까지 다 강남권이라고 보는 거니까 이제 그런 부분의 차이가 생긴다.
음,
뿐만이 아니라 이제 고교학점제가 들어서는 지금 이제 이천이십오 년에 고일이 되는 아이들부터는 또 그것뿐만이 아니라 조금 더 학교 선택에서의 또 지역 쏠림들이 또 가속화될 수 있는 영향이 있겠지.
그치.
이건 이제 좀 이따가 한번 이야기 나눠볼 텐데, 자, 이제 일반고의 선택, 만약에 이렇게 선택지들이 많이 없어지는 상황이라면, 그리고 없어지기 전에 중학생들은 아마 좀 되게 혼란스러울 거거든.
음,
아, 우리 아이는 아직 폐지가 될 때는 아니긴 한데, 아, 외고를 가려고 그랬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라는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냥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가도 좋습니다.
돼. <laughs> 가도 좋아. 음,
그치? 가도 되는 거야. 왜냐면 뭐 좀 혼란스럽긴 하겠지, 뭐 없어진다 뭐 이런 게 있겠으나 이미 존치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어, 그렇게 교육을, 특화된 교육을 받았을 때 대입해서 불리할 일은 없기 때문에, 사실 플러스가 되면 됐지 뭐 마이너스 될 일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없어진 상태에서 어쩔 수 없지만 있는 상태, 지금 중학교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그 진로 목표가 맞고 여러 가지를 따져봤을 때 어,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뭐 괜찮다, 충분히.
없지. 음,
근데 이제 육 학년 아이들부터는 그런 선택지가 없기 때문에 그럼 이제 일반고 안에서의 선택이 정말 중요해졌다. 이제는 아, 이제 고등학교 입시는 뭐, 어, 특목 자사냐 일반이냐 뭐, 말, 막 여러 가지 고민들이 있었지만, 이제는 그 선택에 대한 고민보다 일반고 안에서 어떤 학교를 선택을 할지가 훨씬 더 중요해지는 이제 시대가 왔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 아, 근데 차이가 뭘까?
그치.
그럼 도대체 일반고 안에서도 우리 아이한테 정말 유리하고 좋은 학교를 선택을 하기 위한 기준들을, 아이마다 다 다를 테니까 여러 가지 기준들을 말씀을 드릴 텐데, 그 전에 그러면 특목자사고랑 일반고는 뭐가 달라요?
음, 음, 음.
라는 아마 궁금증이 있으실 것 같아. 뭐가 다를까?
일단 수업이 달라.
음, 수업이 다르지.
음, 음.
수업 커리큘럼이 다르고.
완전히 달라. 이거는 이제 학교 알림이 가서 궁금하신 분들은 찾아보셔도 괜찮아. 대표적으로 뭐 서울과학고는 영재교, 영재교고, 그 다음에 경기 북과학고 이런 데는 이제 특목고, 과학고지. 그 다음에 자사고, 외대부고, 그 다음에 일반고 우리 동네에 있는 고등학교. 뭐 이렇게만 검색을 해보셔도 커리큘럼이 완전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어.
음,
같은 이제 학년도 같은 나이 아이들의 커리큘럼이 학교에서 지정해주는 교과목, 그리고 학교에서 개설된 교과목, 뭐 이런 것들이 정말 크게 차이가 난다.
음. 어, 이제 학교 알림이를 통해서 우리 아이가 다니고 있는 학교, 또 다닐 학교에 대한 정말 뭐 그냥 카더라라는 어떤 소문이나 뭐 이런 얘기가 아니라 정말 확실한 정보를 얻고 싶으시면 학교 알림에 들어가서 보셔야 되는데, 사실 아, 들어가도 뭘 어떻게 봐야 될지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
음, 맞아. 음, 그래서 내가 며칠 전에 찍어놨지.
그렇지.
요 영상 못 보신 분들은 오늘 영상 끝나고 나서 꼭 한번 같이 보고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래서 어, 주단쌤이 직접 학교 알림이를 들어가서 어, 느 클릭을 하셔야 뭘 볼 수가 있고 어떻게 학교 알림이를 보, 보면 그런 정보들을, 정말 귀한 정보들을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영상을 찍어 놨으니까 꼭 한번 뭐 당연히 보셔야지.
음, 어떤 걸 보셔야 하는지. 음, 음, 음.
어, 좀 말씀을 드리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런 거지. 그러니까 외고 같은 경우에는 외국어 수업 비중이 높다는 거야.
어, 엄청 높지.
과학고나 영재학교 당연히 수학에 어, 엄청 높은 거고, 그러니까 일반고는 상대적으로 비중이 적다라는 거지.
그치? 수학이랑 과학에 엄청나게 깊이 있게. 음, 맞아.
자사고는 조금 자율형이니까, 아, 또 학교마다 특성들이 조금 있을 거지만, 자, 이제 그런 차이들이 사실 있어서, 어, 또 뭐가 있을까?
중간에 어때? 맞아. 중간 정도. 음, 음,
일반고의 차이. 학교 프로그램이 있어. 학교 프로그램.
음,
사실 학생부 종합전형 대세인 시대에 특목자사고가 어, 입결, 예, 입시에 정말 두각을 나타내는 가장 또 대표적인 이유가 바로 학교의 프로그램이 솔직히 좋아. 그러니까 학교의 프로그램이라는 거는 여러 가지 아이들 뭐 동아리 활동부터 시작을 해서, 그렇지, 교내 뭐 여러 가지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부터, 그러니까 뭐, 뭐 독서부터 시작을 해서 어쨌든 아이들이,
그치. 아니면 뭐 대회, 교내 대회. 음, 특화 수업하는 학교들도 많이 있고.
그러니까 교과, 그러니까 학교 안에서 어차피 학생부는 학교 안에서의 활동만 기재할 수가 있잖아.
안에서.
물론 이제 다 들어갈 수는 없지만, 자, 그래서 점점 그것도 조금씩 조금씩은 어, 블라인드가 되고 있지만, 어쨌든 학교 안에서의 여러 가지 활동을 통해서 대학 입장에서, 어, 입학사정관 입장에서 아, 이 아이가 단순히 수치화되어 있는 내신을 넘어서 여러 가지 활동들이나 뭐 여러 가지 어떤 또 적극성, 뭐 전공에 관한 어, 적합도나 노력, 그치?
그치. 음. 내신 점수를 넘어서. 적합도. 음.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볼 수 있는 게 바로 이제 학생부잖아. 학교생활 기록부고.
그치.
그게 충실해지려면 학교 안에서의 활동들이 좀 자연스럽게 많이 좀 아이들 어떤 진로 목표에 따라도 세팅이 좀 돼 있어야 되는데 그게 잘 돼 있다라는 거거든.
그것도 학교 알림에서 볼 수 있거든.
그렇지.
음.
꼭 저, 그 이 영상 끝나면 어, 학교 알림이 주단쌤 만들어 놓은 영상을 꼭 보시면서 이걸 직접 눈으로 보셔야 실감이 되실 것 같아요.
맞아.
정말, 그러니까 특목 자사고랑 일반고도 엄청 차이가 있고, 이거 갖고 이 내용을 가지고 나 오프라인 강연도 한 적이 있잖아.
어, 맞아, 맞아.
실제 예시를 보여드리면 놀래.
어, 저렇게까지 다를 줄 몰랐다.
와, 동아리 개수가 저렇게 차이가 난다고? 어?
정말 형식적으로 우리 학교 다닐 때 씨에이 이런 게 아니에요. 요즘 애들 수준은.
그렇지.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분부터 시작을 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이제 일반고 안에서도 이런 차이가 분명히 있잖아.
맞아.
그러니까 어, 정말 우리는 뭐 조사를 많이 하면서 여러 가지 이렇게 보면 놀랄 정도로, 와, 이 학교는 뭘 하고 있나? <laughs> 이거 뭐지?
<laughs> 여기 보내, 여기서 서울대 가려면 엄청 열심히 해야겠다.
그러니까 못 가. 그냥 딱 보자마자 알잖아. 아, 이 학교는 입결이 좋기가 어렵겠다라는 건 그냥 보면 어느 정도 알 수가 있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물론 지금 조금 시간이 지나면서 좀 평준화 돼가고 있고 또 이제 많이 학교들도 노력을 하지만 정말 수년 전만 해도 뭐 지금 사실 그런 학교가 없다고 얘기할 수는 당연히 없겠지만 그런 부분들도 확인하셔야 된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특목고, 특목 자사랑 일반고의 차이가 큰 틀에서는, 뭐 잘하는 일반고 많지만 큰 틀에서는 이런 차이, 또 하나가 대표적인 바로 내신 딱이지.
음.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특목자사 잘못 갔다가 어, 정말 좀 예를 들어 뭐 공부 잘하는 자사고 잘못 갔다가 <laughs> 내신 안 나와가지고 정말 힘든 아이들 어, 정말 힘들게 되는 거잖아.
맞아. 맞아.
왜냐면 학생부가 수시에서 학생부라는 이름이 붙은 대입 전형에서는 내신이 안 좋으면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럼 뭐 수능 논술조합으로 하거나 뭐 이제 이런 건데,
근데 내신이 일 학년 내신 망하면 끝나는 건가요?
아니 끝나지는 않지.
이런 질문 많이 하지. 음.
만, 자, 끝나지는 않아요. 당연히. 근데 문제는 뭐냐? 그러면 이 학년 때 급상승을 할 수 있을까? 가 문제지. 일 학년 때는 못했는데 이, 삼 학년 쭉쭉 올라간다. 이건 되게 좋아.
그 케이스는 입학사정관들도 좋게 보지.
오히려 더 어, 정량적인, 정성적으로 더 좋게 봐줄 수가 있긴 한데 현실적으로 그게 가능하냐 이 말이지.
음. 그치.
그런 케이스가 과연 얼마나 되냐. 특히나 공부를 잘하는 애들 사이에서 그런다라는 거는 정말 쉽지가 않다.
잘하는 애들 사이에서는. 맞아.
오죽 어,
숙명여고 사태.
그치.
음.
얘기하다 갑자기 힘 빠져서 얘기하기도 싫은데.
나, <laughs> 그 케이스가 그런 거지.
아무튼 뭐, 어, 뭐 그런 문제가 사회적 문제를 일으킨 것처럼 그런 거 아니고서는.
음.
그래서 내신과 관련돼서는 쉽지가 않다.
음.
그래서 상대적으로 일반고는 내신에 대해서 조금 더 경쟁적으로 해볼 만하다라고 어, 할 수 있는 아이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게 좀 대표적인 차이다라고 한다라는 거거든.
그치, 해볼만 하지. 음.
아, 자, 뭐 지금 얘기가 어, 진행됐는데 벌써 어, 근데 되게 지금 얘기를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제 시간이, 자, 그래서 이제 일 부는 일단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 이 부에서 내일 바로 또 영상이 올라올 거잖아.
무르익고 있는데. <laughs> 할 게 많아. 어.
이 부에서는 그러면 자, 이런 차이가 가지고 있는 어, 이 일반고의 선택을 어떤 기준을 가지고 할지. 자, 일반고 선택에 또 네 가지 기준이 정말 중요한 거거든. 지금 또 이게 입시철이잖아, 지금이. 자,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학군에 대한 이야기, 정말 디테일한 얘기를 한번 나눠볼 거야.
음.
그래서 이 부로 이어질 거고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기를 네, 당부드립니다.
일 부까지 꼭 보셔야 됩니다.